어, 아, 이거 근데 저도 괜히 잘못 얘기하면은 뭐 욕먹을 수도 있는 주제이긴 한데, 안녕하십니까, 라떼사커입니다. 어, 오늘은 뭐를 찍어보려고 하냐면 전부터 좀 생각을 했던 컨텐츠입니다. 주토크라고 이렇게 뭐 술도 한잔 먹으면서 꼭 K리그가 아니더라도 대전 얘기가 아니더라도 뭐 해외 축구가 될 수도 있고 뭐 축구 행정 뭐 이런 문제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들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 컨텐츠를 기획을 했었습니다. 근데 제 게으름으로 인해서 촬영을 계속 미루다가 요즘 K리그 경기가 휴식기에 들어가가지고 겸사겸사 찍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찍게 되었습니다. 어, 원래는 이제 한 명씩 게스트로 모시거나 해서 컨텐츠를 계획을 했는데 그 우선은 일단 일 화는 제가 한번 찍어보고 반응도 좀 보고 첫 촬영이기 때문에 좀 미흡, 미흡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은 일 화는 제가 혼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 잔 먹고, 제가 좀 많이 고민했었다 해야 되나? 많이 생각을 했던 주제가 있었는데 이대로 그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 아, 이거 근데 저도 괜히 잘못 얘기하면은 뭐 욕먹을 수도 있는 주제이긴 한데 그래도 그냥 제 나름대로 소신껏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뭐냐면 바로 이제 시민축구단, 그러니까 시민구단에 대한 얘기예요. 그냥 뭐 시민구단이 이래서 잘, 하, 이래서 있어야 된다, 이래서 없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건 아니고 그냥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시민구단이 어떻게 하면은 자립하고 자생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었는데 그 제 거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이유가 이제 어느 날 유튜브에 뜬 양주시민축구단이라는 영상을 보고 나서 제가 직접 가서 촬영도 해봤고 뭐 거기 계신 관계자분들하고도 잠깐이지만 대화를 나눠보고 했을 때 참 많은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오늘 마침 또 양주시민축구단의 영상이 또 올라왔어요. 유튜브에. 아니지, 저도 한 번 더 얘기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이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 시민구단이라는 거에 대해서 뭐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도 있어야 된다 뭐 이렇게 좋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오늘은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저는 제가 좀 생각을 해봤던 시민구단으로서 자립하고 자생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했었는데 그 부분을 지금 양주 시민축구단 분들이 보여주시는 것 같아서 제 의견도 얘기를 하고 어떤 지금 활동을 하고 계신지 설명을 드리면 어떨까 해서 한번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가 이제 진짜 K리그도 많이 보러 다니고 하지만 뭐 야구라는 종목을 제외하고는 그나마 축구, 그리고 이외에는 이제 스포츠 관람이나 이런 게 많이 없는 나라이긴 한 것 같아요. 다들 바쁜 사회생활을 하고 계시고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유럽이나 이런 나라, 일본, 옆 나라 일본만 봐도 축구에 대한 열기가 엄청난데 한국은 좀 그러지 못해서, 그러니까 그냥 축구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그 부분은 좀 아쉬웠, 아쉬웠는데, 어쨌든 한국에서 이제 시민구단으로 살아가는 법, 살아남을 수 있는 법을 제 부족하지만 제 소신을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선 구단 자체에서 이제 그 지역의 기업이나 뭐 회사 이렇게 자신을 스폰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거를 찾으러 다니는 거는 당연한 것 같고요. 뭐 그건 사무국에서 해야 될 일인 거고, 그냥 무작정 뭐 시에 세금을 쓰겠다, 도와주세요 이러는 거는 저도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냥 본인들이 최대한 노력을 하고, 그럼에도 안 됐을 때 좀 더 이제 도움을 받는 그런 형태가 되면 좋겠는데, 일단 양주시민 축구단 분들은 본인들이 찾으러 다닙니다. 예, 제가 그때 촬영하고 다녀와서 계속 인스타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있는데 계속 스폰서를 구하시고 팀을 위해서 여기저기 발로 뛰어다니시더라고요. 이것도 우선 좋았고, 그리고 하나가 또 저는 그러거든요. 축구라는 스포츠가 본인이 직접 해보면 두 배, 세 배로 빠져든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이야 이제 뭐 여성분들도 많이 차시지만 저희 어릴 때만 생각해도 여성분들이 이제 축구를 해보고 이럴 기회는 많이 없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 양주시민축구단 분들은 보니까 여성반을 만드셨더라고요. 팀 자체에서 만드셔가지고 처음 축구를 접하는 여성분들에게 축구도 가르쳐드리고 직접 이제 경험해 볼 수 있도록 그런 활동을 또 하고 계시고요. 이제 또 남자부, 남자 성인반인데 성인 남성부 분들에게 이제 레슨을 지도해주는 반도 있고, 유소년 반도 당연히 있고, 이렇게 해서 좀 남녀노소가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많이 일단 하고 계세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축구라는 종목 자체가 본인이 해보지 않으면은 잘 몰라요. 왜 재밌지? 저게 왜 재밌지? 물론 다른 스포츠도 똑같지만 유독 축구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 하나만 있으면 하기 쉽-, 쉽고, 그리고 또 엄청 다이나믹하잖아요. 축구 자체가 되게 역동적이고, 그래서 본인들이 직접 해보면 훨씬 진짜 재밌게 다가오는 게 축구인 것 같은데, 그런 자리를 양주 시민분들에게 만들어주는 활동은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저렇게 이제 지역민들에게 축구를 직접 해보고 더 잘할 수 있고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계신 것 같아서 되게 일단 보기 좋았고, 또 하나가 얼마 전에도 개최를 하셨던데 유소년배, 그러니까 유소년 축구대회를 양주 시민축구단에서 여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양주에서 개최하는 거기 때문에 양주 지역으로 타지에서 많은 분들이 모이실 거예요. 참가하는 선수들은 당연하고 거기에 이제 서포트하러 오시는 학부모님들이나 뭐 또 인솔하시는 코칭 스태프분들이나 각 팀에서 이제 많이 오실 거고, 그분들이 또 오셔가지고 그냥 게임만 차고 가는 거 아닐, 아닐 거잖아요. 오셔가지고 이제 밥도 먹고 뭐 숙박도 하고 뭐 어쨌든 그 지역에서 돈을 쓰는 거죠. 그 순간에 이제 그 지역민, 지역에 계시는 뭐 자영업자들이나 소상공인분들한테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런 대회를 자주 열, 더 열면 좋겠지만 아무튼 그만큼 지역 사회, 그러니까 지역 경제에 이바지할 수 있게 많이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왜 정말 이게 보기 좋냐면 이 양주시민축구단 분들이 그냥 도와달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저희 돈이 없으니까 세금 쓰게 해주세요 막 이게 아니라 본인들이 이러한 노력을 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더 저도 뭐 엄청 미약하지만 이렇게라도 조금이라도 알려드리고 싶고, 이렇게 양주시민축구단 분들처럼 지역사회에 이제 뭐 이바지할 수 있는 활동들이나 이런 게 많아지면 질수록 시민구단을 찬성하는 분들이 많아질 것이며, 그 시민구단이 많아지면 또 궁극적으로는 한국 축구가 발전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만큼 또 축구라는 이 풀도 커지고 그러기 때문에 꼭 저는 양주시민축구단이 지금처럼 좋은 활동들 많이 하셔가지고 이겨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더 덧붙이자면, 제가 이제 막 많이 생각을 했었다 했잖아요. 그냥 제 이건 제 그냥 나름대로 생각인데, 어, 아무리 작은 팀, 뭐 케이 쓰리든 케이 포든 어쨌든 요즘은 다 이제 마케팅을 하는 시대가 왔으니까 좀 선수들도 본인 어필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뭐 얼굴이 잘생긴 선수거나 아니면 뭐 키가 큰 선수거나 이런 선수들을 앞세우던지, 아니면은 뭐 그런 선수들이 본인들이 좀 팀을 위해서라도 하던지 해서 이제 좀 여심을 많이 공략을 하면 좋겠습니다. 남자분들은 축구 보러 가도 크게 막 이렇게 없는데 여성분들이 많이, 저는 그러거든요. 여성분들이 많이 더 좋아해줘야 이 판이 커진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물론 지금도 잘하고 계시지만 조금 더 그런 선수들을 좀 잘 마케팅적으로 잘 활용을 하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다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어요. 이게 특히 한국에서 이 K리그에서 시민구단으로 살아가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부분이 너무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요즘 뭐 보니까 연맹에서도 뭐 자꾸 케이 쓰리 포 가입을 뭐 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다른 지자체에다가 그 전에 우선 좀 팀들이, 지금 기존에 있는 팀들이 자립하고 자생할 수 있는 환경이 먼저 만들어졌으면 좋겠어요. 뭐 진짜 이천이 년 월드컵 때처럼 축구 붐이 일어나든가, 아니면 구단 자체에서 이런 식으로 잘 운영을 해서 좀 더 이제 축구라는 종목 자체를 한국에 계신 많은 분들이 좋아하게 만들던가 그랬으면 좋겠는데, 너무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건 아닌가라는 걱정도 됩니다. 솔직히 무작정 팀만 늘린다고 좋은 건 아닐 것 같은데, 기존에 있는 팀들한테 확실하게 뭔가 지원이 있다던가 그런 것도 아닌데 무턱대고 가입해서 창단했다가 없어지고 이러면 궁극적으로는 좋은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러한 활동을 하고 있는 양주시민축구단이 더 잘 돼야 됩니다. 무조건 다시 리그에도 나가야 되고, 뭐 다시 만약에 리그를 나간다고 해도 지금 하시는 활동들이나 이런 것들보다 더 찾아서 더 뭔가를 만들어 내주셔서 굳이 시 지원 안 받아도 우리는 할 수 있어 라는 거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또 축구팬분들의 많은 관심이 필요한 건 사실이고, 그러니까 아무튼 저는 앞으로 한국 축구가 또 발전을 하고, 뭐 발전을 하려면 결과적으로 팀이 많아, 많고 막 이런 게 좋기는 해요. 근데 너무, 그러니까 흔히 말해서 아직 경제적으로 충분히 넉넉지 않은 상황에서 무턱대고 만들어 버리면은 오히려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꼭 이런 팀들이 잘 돼서 모범 사례를 보여주셔가지고 다른 팀들도 따라 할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좀 더 지역사회나 개개인 분들에게 이제 축구가 좀 더 뿌리 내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좀 민감한 주제긴 한데, 축구가 무조건 시민구단이 있어야 됩니다. 이래서 시민구단을 도와주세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고, 다만 근데 이렇게 모범적으로 열심히 하는 팀도 있으니 알아봐 주셨으면 했고, 앞으로 진짜 모범 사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양주시민축구단이 걷고 있는 길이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한국에도 보다 많은 분들이 축구를 즐기실 수 있는 날이 오길 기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주토크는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편이 잘 돼서 뭐 또 다른 분들도 초대해서 막 얘기를 나눠보든지 할 것 같은데, 아직은 파일럿 방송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냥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